저희가 오늘 앞으로 10년 뒤 2035 마인드맵을 좀 그려볼까 해요. 꿈은 크게 가질수록 좋으니까.
나는 가장 먼저 overlanding이란 걸 해보고 싶어.
5번.
그 랭글러 위에다가 이제 텐트 달아놓고 큰 강아지 이제 태용이만한 거 둘이 이제 위에서 자고 우리는 밖에 텐트 치고 자고 앞에는 또 바닷가 있고 뒤에는 산 있고.
일단 로또 당첨이 내 계획에 있어. 10년 뒤에 될 것 같아. 10년 뒤가 아니라 10년 안에 될 것 같아. 3년 걸리네, 1억이. 3년 1억.
태용이는 공부시킨 다음에 우리는 지금 여행 다니겠다고 하는 거잖아.
어학연수가 그렇지. 그건 공부가 아니고. 나는 그 어학연수도 애가 약간 자연 친화적인 걸 하러 갔으면 좋겠어.
다이빙하러.
네, 그냥 여행 가도 좋아. 환경운동가.